안녕하십니까. 2021학년도 수시 명지대학교 최종 합격, 단국대학교 예비합격, 서울예술대학교 홍익대학교에 1차 합격하게 된 이승연입니다.
옳다고 밀린 일에 주저해선 안 돼. 머물러서 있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더 이상 운명이란 거짓말에 속지 않아.
일단은 제가 지금도 합격 결과가 나온 지 꽤 오래됐는데 아직도 아침, 점심, 저녁 계속 확인할 정도로 믿기지가 않고, 또 아무래도 입시를 다른 친구들보다는 오래 했기 때문에 더 아직 꿈속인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지윤쌤! 제가 지윤쌤이 아니었더라면 저는 매년 똑같은 노래로 시험을 봤을 거예요. 그랬으면 아마 결과도 똑같겠죠? 저렇게 더 올려! 에너지 올려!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 에너지 그대로 시험장에 가서 더 교수님들이 좋게 봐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다른 학원이랑은 정말 큰 다른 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선생님이 애써주시고 노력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윤쌤이 아니었더라면 전 시험장에서 저의 모습을 다 보여주지도 못했을 거예요. 저의 진짜 자신감을 찾아주시고 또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 간절했던 고민은 끝났어. 정해진 이 삶에서 벗어나길 다짐해. 지금 난 나의 길을 찾아. 전부 그녀의 것. 손댈 생각은 마. 그냥 복수의 신 레베카. 손댈 생각도 마. 그녀 복수의 신 레베카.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는 노래.
수정쌤! 일단 제가 몸이 너무 게을러서 정말 손가락 까딱하는 것도 정말 귀찮아하던 학생이었고 땀 흘리는 것도 정말 싫어했는데 이 학원에 오고서 제가 진짜 진짜 좋은 무용을 배웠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이렇게 신체 조건이 좋은지도 몰랐고 무용을 나가면서 알았어요. 제가 다리가 길다는 것도 팔이 남들보다 조금 길다는 것도 그런 것도 그때서야 알게 돼서 이런 작품을 들고 갔기 때문에 제가 학교에서 더 눈에 띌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미란쌤, 일단 정말 죄송합니다. 말도 진짜 안 듣고 막 그랬었는데 당일대사 수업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랬기 때문에 제가 서울예술대도 1차를 붙을 수 있었고 더 새로운 생각을 많이 하게끔 만들어주신 쌤이세요. 매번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주시고 그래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엉덩이 고스만. 자, 네, 어깨 들고 다섯 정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뭔지 또 하고자 하는 게 뭔지 매일 상기시켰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랜 입시 기간 동안 버틸 수 있었던 방법입니다. 모두들 화이팅!